아, 짜, 짜, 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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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우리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필즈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샌드박스 런을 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일단은 어, 이걸 보여드려야 되나? 일단은 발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 깨끗하거든요. 이거 아까 씻었으니까 믿어도 됩니다. <laughs> 예. 그리고 이거 키보드는 삼만 원짜리라 어, 뭐 필요 없고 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지금 업데이트가 됐네요. 비콘님, 빅민님, 차리님이 나왔네요. 볼까요? 아니, 발 치우고.
어흥 어흥 반갑.
어,
여러분 안녕. 내 이름은 빙.
이만 원씩. 어, 일단 저는 도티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름은 도티. 샌드박스 런에 온 걸 환영해.
일단은 쉬운 걸로 <laughs> 다섯 개만 깰 거예요, 오늘 발로. 뭐야 이거. 이렇게 보호막 세 개 좋아요. 일단은 제발 깨끗하니까 진짜로 여러분들 믿어도 돼요. 예. 그럼 시작할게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하트가 하트가 없어? 오케이. 야, 이 너무한 것들아. 자, 그럼 바로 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광고가 또 시작할게요. 이거 되게 어렵거든요. 고!
출발 출발.
위! 아래! 오, 오. 위! 위! 어, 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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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 아래, 아래. 야, 올라가. 아래, 아래. 아, 회색 아래로 못 내려가지. 아래로, 아래로. 폭탄, 아래로. 아! 여러분들, 이거 다리가 떨리는데요?
이 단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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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단 점프
이 단 점프! 이 단 점프! 이 단 점프! 이 단 점프! 이 단! 이 단! 이 단 점프!
이 단 점프.
아, 여러분들 이거 발로 하기 되게 힘들어요. <laughs> 어, 일단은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제 발은 깨끗하니까 믿으셔도 됩니다. 예. 자, 그러면 스테이지 투. 아, 이거를 발로 어떻게 깨냐, 이거를. 그 잠들보다 빨리 달리기 갑니다.
출발.
출발.
똥조심, 똥조심, 똥조심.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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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밀어.
똥조심. 야, 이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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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달려 달려 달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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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 단 점프.
자, 자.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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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아래로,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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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아래로, 위, 위, 아래로.
빨라 빨라 빨라. 이 단 점프. 바라바라바라밤. Speed up.
어, 이겼다.
성공.
성공!
어, 힘들어요, 이거. <laughs> 깰 수 있나, 이거? 오케이. 세 개나 남았어. 아, 이거 할 수 있나, 이거? 갑니다. 사과 많이 먹기. 오케이, 출발.
출발.
출발. 오케이, 오케이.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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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해.
이 단 점프.
아, 아. 아, 편하다, 이거. 가만히 있어도 돼. 도티님 잘 달린다.
이 단 점프. 이 단 점프. 이 단 점프. 이 단 점프.
이거 많이 먹으면 뭐가 좋나요? <laughs> 헛, 아래, 아래, 위, 위, 아래, 아래.
이 단 점프.
점프.
이 단 점프.
그렇지. 어, 안 돼. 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어, 이것도 이겼어요. 오케이, 바로 그 다음 판은 사탄. 어? 비콘님으로 바뀌었네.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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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eed up. 이 단 점프.
아, 점프.
이 단 점프.
아래.
Speed up.
점프, 점프. 아래. 점프. 아래, 아래, 아래.
바라바라바라.
아래. 점프, 점프.
달려 달려 달려.
아래, 아래, 아래. 아! 오, 오, 오.
이 단 점프. Speed up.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Speed up.
아래, 아래, 아래. 가운데, 아래. 가운데, 아래. 가운데, 아래. 가운데, 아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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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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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 단 점프. 이 단 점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이 단 점프. 이 단 점프.
아, 자. 아, 자. 자, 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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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성공.
아, 힘들어. <laughs> 아, 힘들어. 이거 마지막, 저거, 뭐야, 해골이잖아. 요거, 요거만. 바로 갈게요. 난이도 상. 야이, 이런 게 어딨어. 아, 상? 가자!
출발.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미끌미끌. 신난다. 미끌미끌. 바나나.
점프!
신난다.
아래로, 아래로! 아!
아, 다시.
야, 이거 깰 수 있어요? 일단은, 이거, 이거 다 껴, 다 껴, 다 껴. 보호막. 오케이, 가자.
출발. 미끌미끌. 바나나. 미끌미끌. 미끌미끌. 신난다.
점프! 아래!
미끌미끌. 바나나.
점프! 아래!
신난다.
점프!
신난다. 바나나.
아래로!
바나나.
점프!
신난다.
아래로! 점프, 점프, 점프! 야, 그걸! 오, 오케이. 야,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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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꽉 꽉. 이 단 점프.
아래로!
미끌미끌. 바나나. 바나나.
어, 오케이. 어.
성공.
깼습니다!
아, 힘들어. 일단은 발 치워드릴게요, 여러분들. 예, 일단은 발 치우고, 어, 이렇게 깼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샌드박스 런을 발로 한번 해봤는데, 아, 힘들어. 이거 하지 마세요. 일단은 제발 깨끗하다고 계속 말씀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어, 그리고 밥 먹고 계신 분들 죄송하고요. 일단은 예, 사랑합니다. 그리고 다음에도 재밌는 컨텐츠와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좋아요 오늘의, 오늘 좋아요 삼십 개만 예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빠빠이 빠빠이 빠이.